자, 세계로 빠샤치료 약손가수 원장님, 지금 함안대산에 갔다가 여기 북면족욕에 이렇게 왔습니다. 지금은 늦은 시간이라 우리 품바님들의 공연은 지금 끝이 나버리고 빠샤 원장님이 늦게 왔어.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라고요. 응? 자, 미스 트롯에서 불렀던 어, 너무너무 여기가 뜨겁습니다. 자, 이 자리에 미스 트롯에서 불렀는 모정 한번 불러볼게요. 음, 여기는 지압도 됩니다. 낯선 타국 바다 건너 열세 살 어린 내가 오직 한번 꿈에 본 듯 다녀간 이날까지. 어, 이렇게 좋은 자리를 음, 못 오고, 아이고, 감사합니다.